민주당이 부족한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저희 동네만 해도 동네에서 가장 어른으로서 저희가
이게 저희들 봐줘서 감사드리고요.
음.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 미국 방문 때 두 분이 다 두 번째 가톨릭 신자 대통령에서 방문기가 있었는데
예, 예. 예, 예,
우리 워싱턴 주교님과 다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대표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뭡니까? <laughs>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저희 민주당이 부족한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국가를 책임져야 될 집권 여당인데 그동안 저희들이 좀 부족한 점이 많아서 회초리를 맞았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대표되고 나서 우리 윤호중 원내대표랑 함께 좀 국민들에 대한 마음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스스로 우리 제사를 깎는 또 우리 12명 국회의원 탈당도 요청하고 뭔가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께서는 좀 이제 변화하려는 시도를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지켜보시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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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래서 더 노력을 해서 국민의 마음을 얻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제가 특별히 우리 청년들의 주거 문제를 획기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민주당 부동산 특위에서 누구나 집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다음 달부터 좀 이게 가시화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문화적, 예, 예, 예,
그래서 자기 집값의 6%만 있으면 자기 집을 살 수 있게 해서 이 보통 우리 청년들이 아르바이트하고 일하면 돈 한 150만 원 이렇게 벌어서 6, 70만 원을 방세로 내버리고 나머지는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삶의 희망을 가질 수가 없어서 이거를 근본적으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예.
작년 코로나19 이후로 작년 2월 달부터 우리 총무장 선생님께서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래서 저희 사찰은 공단 협의를 통한 14,000개인데 우리 또 회장이시고 해서 저희들이 노력을 해서 국민들이 이렇게 코로나19 극복하는데 예방하고 하는데 나름대로 노력을 지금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동네만 해도 동네에서 가장 어른으로서 저희가 특히 혜자 스님과 성국 스님께 법륜 예, 지역 주민들이 많이 우러러보고 계십니다.
예. 예.
뭐 저희 동네는 사찰의 영향이 큰 동네입니다. <laughs> 예.